보더 자리 준비 중.
아, 근데 이게 스킨을 허용해주네.
앵간하다. 좋아, 좋아. 하나 나올 수도 있어요, 이번에.
파라 슈퍼 카운터.
아, 파라.
리퍼 보고 바로 햄찌는 건데 이거.
상대가 쟁탈이 강하니까.
유연하게 대처해보죠, 유연하게.
안 돼, 정 안 되면 3일 넣어요.
저 일단 2층 갈게요.
혼자의 지금 경기.
루슈.
파라 파라.
아, 팔아놨어요?
파라 나왔네.
아, 파라 부조화.
아이고 좀 힘든데.
루시오 짤.
아이고, 죽겠구만.
보여요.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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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겐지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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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왼쪽 2층에 파라 반피.
나 사는 루시오 없어요? 거점 가도 돼, 이거.
거점 가도 돼? 오케이, 거점 가자 이거. 거점 가자 그러면.
겐지 필!
파라반 파라반 파라반.
파라 부조화.
겐지 짤, 겐지 짤.
거점에 들어가, 거점에 들어가, 이거.
파라 필.
파라 짤.
겐지 짤.
디바 부조화.
루시오 필!
나이스.
디바 2층.
자살?
아이고, 저런.
그런 어려운 선택을 한다.
메르시.
<laughs> 이게 안 잡히네.
루슈 반피.
루슈 반 루슈 반피. 안돼 안돼.
아, 잠깐만, 내 앞에 모기 있어, 씨발.
엥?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피웠어야지.
내 앞에 날파리가 있어.
와, 죽을 뻔했다.
솔저씨, 도망쳐요.
저 궁 짰어요.
거점 거점 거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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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거점기.
거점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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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디바 부조화.
거점기 거점기.
어?
나 튕겨내기,
디바
라인 힐 가능?
나.
라인 힐 가능? 라인 힐 가능?
아, 주방 줄렸는데.
겐지 부조화.
리퍼 뒤로 돌았어요.
아,
죽어!
갈까?
어우.
어우야. 왠지 저거 꿈에 싸워.
네, 까펑.
저거 꿈에 나와.
초월 갑니다. <laughs>
에, 뭐야? 뭐야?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죽을 때까지 쫓아가, 이거. 복귀
뭐야? 야, 저 뒤에 송하나 왜 있어? 저 뒤에 왜 있어?
맞아 맞아.
허, 막걸리 좀.
오케이. 자탄온이요.
망치온이요.
둠피 궁 온이요.
확인. 들어가자, 들어가자. 왼쪽 방.
뭐야?
리퍼 왼쪽 방.
아이고, 깜짝.
리퍼 왼쪽. 리퍼 필.
왜?
망치 박는다. 어우야, 뭐야?
아, 안 돼. 이거 오는 거 아니야.
엥?
자탄 조심, 아니 자폭 조심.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왜 저기 터져?
그니까 자폭 왜 저기서 터져?
<laughs> 아, 끝났.
안 돼. 쏴가.
나 아직 망치도 못 박았단 말이야.
수면총 잘 맞는다.
이런 데 오는 거 아니야? 어, 위도우인가? 이번엔.
뭐 할까요? 또 라자예요?
연기해도 될 것 같아요.
닌자? 닌자 될것 같은데.
윈자 하자, 윈자.
닌자? 알았어.
나 자리야 좋아. 디바 재미없어. <laughs> 아, 그래, 나 디바 잘 못해. 나 디바 진짜 못해.
아까 옵치 중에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캐릭터 중에.
진짜 스킬이 단순하면서 진짜 쓸 용도가 다양, 진짜 용도가 다양해서. 넣으려고.
전버? 전머? 상대 전머?
호그.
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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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디.
호그도 있어요.
윈스턴 오버. 오 뭐야? 이게 왜 끌려? 이게 왜 끌려?
오른쪽으로 겐지 넘어와요.
오른쪽에 겐지.
겐지 부좋아.
겐스탈피, 겐스탈피.
왜 끌려?
야, 조금 뒤로 쭉. 아, 이거 주방 없었어요, 쏘리.
아이고.
야, 윈스턴, 야, 방벽.
윈스턴 컷.
야 윈자 윈자.
아이고, 아이고, 아. 헤드따였네.
어
아이고.
오, 잘 써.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저분 맥은 잘 써요.
오야.
맥 진짜 잘 써.
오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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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와, 뭐야, 맥크리.
매콘 다네.
오.
맥잘.
맥잘.
아이, 우리 폰 너무 꼬인다. 이씨. 디바야, 디바 재미없는데.
뭐야 여기 없네? 아 겐지 소리 왔다.
뭐야.
겐지 소리 나는데?
겐지 잡자.
루시 부착!
겐지 부좋아?
아니다, 안 된다.
나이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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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이거 이거 오른쪽
겐지 부좋아?
이 디게이 빠져.
뛸게요.
살리네.
호그 부좋아? 메르시 호그 부좋아?
민서 포커싱 할게.
겐지 굉장히 궁 쓰고 싶어해요.
짤.
저 위로 바꿀게요.
뭐야.
어, 공법
얼마나
뭐야?
겐지.
와.
떨렸.
빠르게 3-3으로 선회할까요, 저희?
불기로 퍼졌네. 나쁘지 않아요. 네, 불기 들까요?
역겨운 3점.
불기 들까요?
네,
제가 들게요.
아,
여기 들고. 라자디 하면 안 돼? 어,
아,
잘했.
윈디자. 오케이. 궁
아,
2층 있어서 안 돼.
있으니까,
2층 있어서 안 돼, 이거.
윈디자, 윈디자 하자, 윈디자.
윈디자 하자.
야, 내가 호그 녹여볼게.
보고 녹여, 그냥. 해버려, 그냥.
이게, 나노 있으니까. 오케이, 들어가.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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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죠.
이석 드릴게요, 이석 드릴게요.
여기. 왼쪽 겐지가 있긴 한데, 죽지만
형. 야, 윈스턴
이거 지금 들어가.
말아봐, 이거 죽지만
1배.
지금 들어가, 지금 들어가.
말아봐. 나이스, 뺐다.
야, 나 죽어. 야, 디바 피 관리 안 돼요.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 메르시 반, 메르시 반. 오.
야, 메르시 왼쪽에, 메르시
맥크리, 맥크리.
윈서 딸피, 윈서 딸피.
왼쪽에.
맥반, 맥반, 맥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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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반.
안녕.
가자!
맥 개딸피.
겐지 반피, 겐지 딸피.
아파.
거점 먹어주실래요?
겐지 뒤에 있어요, 아직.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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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호그 군게이지.
뒤에 겐지 아직 있어요.
BT 있어요.
겐지 왼 빠졌어요?
확인 확인.
마시는 게 가능해? 저 죽을걸요?
자살 하나?
나이스.
자살.
나이스.
나이스.
저 자탄 70%요?
공게이지.
저 뭐야, 이거 궁 차자마자 돌릴게요.
저도요.
저희 선, 이거 집게 쓰고 이니시 걸어도 돼요.
이번엔 가실? 한번 가실? 다 준비됨?
신경이 빠졌고.
주방은 있어요. 주방은 있어.
아, 가자, 가자.
드릴게요.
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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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죠.
네, 루슈, 루슈, 루슈.
조심 조심.
루슈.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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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피 반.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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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우리 자라.
따라.
묶었어 묶었어.
조져버려 그냥.
네? 아니네.
윈스턴 딸피야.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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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루시오.
돌아가. 빼, 이제 빼, 빼, 빼.
맥크리 있어요. 맥크리.
빼요 빼 빼.
정면.
쭉 빼 쭉 빼.
빼요, 빼요. 자리하니 빼요.
아, 뺄게 뺄게 뺄게.
라인.
상대 라인 들었어.
더 먹기 좋은 놈이 나왔다. 준비했어? 야 라인 2초 왔다 라인 2초 왔다 라인 2초 왔다 라인 2초 왔다 라인
야, 라인 왜 거기까지 올라가? 라인.
야, 미안.
2초 왔다.
얘 신경이 빠졌고.
루시필.
덮쳐 당 덮쳐 당 덮쳐 당 덮쳐.
석양 조심. 배웠어요.
루슈 짤 루슈 짤 루슈 짤 루슈 짤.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반.
윈스턴.
안 죽어? 안 죽어.
윈스턴 막아, 몸빵. 나이스. 겐지.
겐지.
겐지 겐지 겐지.
메르시필.
아, 안녕.
네.
아 이거 비트 늦었다. 상대 이거 비트 미리 늦었다. 맥짤 맥 맥크리 맥맥맥맥맥 맥크리.
나이스.
끝나버렸네.
신검눈.
끝나버렸어.
아, 뺏겼다.
아 이거 나 내가 바로 물려있는데 호그한테 잡혔어.
깔끔하네요. 오, 점프 관리 잘해.
잘하지.
Good.
다들 수고요.
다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